가이아모바일 이터널 라이트, 레드벨벳 메이킹 필름 공개. 가이아모바일 코리아 대표 양용국는 서비스 중인 모바일 다중접속 역할 수행 게임 모프그 이터널 라이트의 광고 모델 레드벨벳 메이킹 필름을 공개했다고 팔 일 밝혔다. 이터널 라이트는 중국의 넷이즈가 개발한 판타지 모바일 모프그다. 여의도 면적 사 점 오 배에 달하는 방대한 오픈 필드에 여러가지 던전과 최대 사십 인까지 참여 가능한 보스 레이드, 십오 대 십오, 이십오 대 이십오, 사십 대 사십로 이루어지는 피브이피 콘텐츠 등을 구현해 피씨 온라인 게임에 버금가는 긴박함과 컨트롤의 재미가 특징이다. 이 게임은 지난달 이십육 일 출시돼 양대 마켓 인기 게임 일 위에 랭크되었으며 꾸준한 인기 속에 현재 애플 앱스토어 매출 십 위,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 십이 위를 기록하며 점진적인 상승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와 함께 레드벨벳이 출연한 이터널 라이트의 옥외 광고와 티브이씨에프도 게임 출시 후부터 서울 주요 지하철역과 지상파 및 케이블 채널을 통해 대대적인 공세를 펼치며 게임에 대한 인지도 상승에 톡톡히 기여하고 있다. 이터널 라이트의 티브이씨에프에서 레드벨벳은 아이린, 슬기, 예리, 조이, 웬디 다섯 명이 완전체로 몬스터들에 맞서는 당당한 여전사의 모습과 게임에 흠뻑 빠져 웃고 즐기고 열광하는 발랄하고 깜찍한 모습을 함께 선보여 상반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이번에 공개된 메이킹 필름에도 아침부터 자정까지 이어진 고된 현장 속에서도 시종일관 긍정의 에너지와 사랑스러움을 발산하는 레드벨벳의 모습과 베테랑 걸 그룹답게 진지하게 촬영에 임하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함께 볼 수 있다. 여기에 레드벨벳 멤버가 이터널 라이트 광고 모델로 유저들에게 전하는 인사와 깜찍한 당부의 메시지도 함께 확인할 수 있다.